어, 안녕하십니까. 린러브 토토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어, 제가 오늘도 현대캐피탈의 디오프 용병이 비예나보다 더 잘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차피 현대캐피탈 승보다는 핸디캡 승이 더 낫다고 봐서 어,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어, 혹시나 모르니까 어, 두 번째 경기이고 혹시나 모르니까 그래도 핸디캡 승으로 하, 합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그게 현대캐피탈 쪽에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이 어, 용병이 잘한다 라고 결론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현대캐피탈은 어, 문성민만 잘 들어오고 컨디션이 회복이 되고 들어오면 또 무서운 상승세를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어, 현대건설과 지에스칼텍스는 제가 현대건설 혹시나 모를까 승으로 걸어놨는데, 그리고 헤일리가 마야보다는 더 잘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제가 그렇게 했는데, 어, 오자마자 이십육일날 복귀를 해서 이십팔일날, 이십육일날 첫 훈련을 하고 이십팔일날 첫 출전을 하는 경기이다 보니 어, 뭐, 뭐 시차적이나 뭐 그런 것도 있을까 의심치 했네요, 오늘은. 근데 저는 다시 한번 느낀 건 있면, 어, 어, 지에스칼텍스의 러츠가 잘한다는 사실은 아, 새삼 느꼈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어, 용병 중에서 제일 잘하는 선수는 지에스칼텍스의 러츠라는 사실을 더 한 번 더 오늘 경기로 확증되었고요. 다시 한 번 더, 어, 오늘 제가 집에 가서 다시 한 번 더, 어, 공부 좀 해야겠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어, 시작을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저는 아직까지는 제가 십일월 이일날 배트맨 토토에다가 만 원을 투자를 하고 지금까지 돈 나간 적이 없습니다. 지금 솔직히 말하면 어, 제가 뭐 돈을 살짝 땄으면 땄지 지금까지 돈 나간 적이 없습니다. 뭐 제가 이천 원 걸고 삼천 원 걸고 오천 원 걸고 그렇게를 하더라도 잃은 사람들은 더 잃게 된 상황이지만 저는 지금까지 땄으면 땄지 돈 잃는 거는 없었습니다. 어, 그 점 좀 봐주시고 제가 요번 주에, 요번 주 토요일, 일요일부터 약간, 어, 조합을 잘못 해드렸다거나, 어, 오늘 같은 날도, 음, 현대건설이 그래도 좀 집중력 있게 해드렸는데 뭔가 또 맥 풀렸는지 또 엉망진창으로 게임을 하, 하더라고요. 어, 일 세트는 잘했는데 이 세트부터 무너지기 시작을 해서 쭉쭉쭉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아, 이건 아니다 싶었는데 끝까지 그렇더라고요. 어, 제가, 음, 다시, 어, 오천 원을 투자를 해서 그 오천 원이, 어, 점점 불어날 수 있도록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솔직히 오천 원 불어서, 어, 돈 많이 벌면 좋잖아요. 제가 계속 두 배, 세 배, 두 배, 세 배 계속 이렇게 나가서 돈을 어느 정도 딸 수 있는지, 어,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 번 더 제가 하는 거 좀 믿어주시고, 어, 한 번 더 내일부터, 내일부터는 보니까 드바 엔비에이 경기가 없더라고요. 프로토에 축구 경기만 있습니다. 축구 경기 있는데 지금 뭐 아홉 시 반이라 제가 어떻게 해줄 수는 없고, 앞으로 딸 수 있는 경기는 정말로, 어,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해 드리려고 말씀을 드릴 테니까 한 번 더 믿어주시고, 그리고, 어, 좋아요, 구독자는 좀 눌러주시면 제가 더 힘이 나서 더 말씀을 드릴 수 있으니 한 번 더 더 도와주시고, 어, 뭐 지금 쉰네 명인데 뭐, 어, 이 정도는 저도 되게 고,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하지만 제가 더 많은 적중률 그리고 당첨되는 샷을 할 수 있게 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적중되는 픽은 제가 그냥 사진으로 어, 올리도록 하는데 제가 아직 천 명이 되지 않아서 게시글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음, 그거는 제가 지금 토토 패밀리와 토토와 함께를 하고 있습니다. 밴드합니다. 토토와 함께는 어, 아시다시피 제가 밴드장입니다. 그리고 리더픽을 하는데 어, 혹시나 해서 한번 보호픽 같은 거 올릴 수도 있습니다. 토토픽, 토토와 함께도 오실 수 오시고, 지금 토토 패밀리는 비공개방에서 공개방으로 음, 변환이 되었습니다. 좀 많이 이거 좀 봐주시고 음, 도움이 되는 어, 린러브 토토 이야기 되겠으니 한 번 더 봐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어, 좀 그래 주셨으면 하겠습니다. 솔직히 뭐 얼굴을 내비치고 뭐 그런 것들 어, 어, 그렇게 하는 것들은 음, 뭐 자기만의 샷이니까 뭐 그렇게 하겠는데 뭐 배당사는데 저도 다 봅니다. 근데 제가 바쁘니까 뭐 그런 거 자주 못 보내는 점 죄송하고요. 그리고 한 번 더 어, 열심히 하길 테니까 도와주시고 어, 성원을 많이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